네, 안녕하십니까. 골다방TV의 건어스.
지미스입니다.
네, 저희가 지난번 개막전이었나요? 수원과 전북과의 프리뷰 영상을 찍었잖아요.
네네.
네, 오늘은 울산과의 홈 개막전 경기를 같이 보고자 여기에 모였습니다.
네, 홈 경기니까 다 준비해 오셨죠.
네.
연간 회원권. 여기 찍고 들어왔습니다.
되던가요?
뭐 좀 띠띠띠 소리 좀 나.
<laughs> 이상한 놈으로 쳐다보는 거 아니에요?
경비실에서 전화 온 거 아닙니까?
<laughs>
네, 어쨌든 뭐 수많은 팬들의 또 수원 팬들의 그 함성 속에서 치러져야 될 그 개막전이 좀 코로나로 인해서 좀 무관중으로 치러지는 건 좀 아쉽네요.
네, 그나저나 지미스 씨, 저희 일주일 동안 부들부들 했잖아요.
심기가 많이 불편했죠.
네.
저희뿐만 아니라 수원 팬 여러분 다 그러셨던 것 같은데 저희 스포츠 뉴스를 안 봤습니다.
또 저희가 지난번 프리뷰에서 언급했던 내용이 경기에서 그대로 나왔거든요.
예, 저희가 지금 공식전에서도 지금 아직 아침 포함해서 승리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좀 전북전 굉장히 중요했는데 제가 퇴장 조심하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퇴장이 나왔어요.
네.
내가 설마 했어, 나 진짜 그 장면 보고.
전반전 볼 때까지만 해도 와, 이거 잘하면 대어를 낳겠구나 했죠.
이게 설레발 쳤잖아요, 저희.
네.
근데 아쉽게도 또 냉정하지 못한 경기가 나왔고요.
네.
그다음에 플랜 A가 좀 확실하게 나왔어야 되는데 어느 정도 준비는 해간 것 같아요. 이게 저희가 전략적으로 좀 뒤로 내려서 역습을 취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그런 형태의 경기는 안 나왔습니다. 솔직히 전반전에 좀 맞서 싸워서 잘했고 이로 인해서 체력이 좀 떨어져서 후반전에 제가 내려앉은 게 아니라 밀린 거예요. 체력이 떨어지면서 밀리면서 체력이 떨어지니까 안토니 선수의 그런 무리한 태클도 나오고 여기서 plan B, plan C도 너무 늦었어요, 대응이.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좀 이러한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일어나서 또 한번 당하지 않았나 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래도 다행인 건 우리 또 헨리 선수가 엄청난 활약을 했잖아요.
와우. 반다이크예요?
예. 아, 진짜 뭐 극찬해도 아깝지 않은데 이번 울산전에서는 이 헨리 선수의 활약 어떻게 보시나요?
분명히 또 시험대에 오를 거예요. 상대의 공격수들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그래서 이 선수들에 대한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올 시즌 헨리 선수를 믿고 끝까지 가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오늘 울산 수원 상대로 어떤 전략을 들고 나올까요?
울산은 1차전 그 개막전이었죠. 좀 비슷하게 나올 거라고 보여지고요. 김태환 선수가 키포인트입니다.
네.
김태환 선수가 이제 오른쪽 사이드백인데 전술의 핵심이에요. 변형 쓰리백처럼 김태환 선수가 수비 시에 내려오지만 공격 시에는 윙어처럼 깊게 올라갈 거고 그 윙인 이청용 선수가 중앙의 하프 스페이스를 공략하기 위해 들어올 겁니다. 반대 김인성 선수의 스피드로 인해서 크랙 역할을 하게 될 거고요. 신진호 선수 또한 이런 중앙으로 들어가면서 계속 공격을 가서 하겠죠. 아마 수원 3백이 박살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반대로 수원은 안토니스 선수가 퇴장당하면서 중원이 헐거워졌기 때문에 똑같이 3백으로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네네.
말씀하신 대로 양쪽 윙이 공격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반대로 저희 윙백들은 또 공격 한번 제대로 하지 못하고, 네, 계속 수비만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또 내려오겠죠. 예.
잘하면 전북전과 같이 똑같은 그런 답답한 경기가 이루어질 수도 있겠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뭐 닥터스트레인지가 돌아와서 43,271번의 그 경우의 수를 따져봐도 방법이 없어요. 오늘 그냥 편하게 보셔야 됩니다. 오늘 편하게 졌다.
그냥 판 깔아줘 뭐 이런 거? 대형 참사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되는데 방법이 없습니다. 오늘 그냥 편하게 보십시오. 예, 숫도서.
자, 그러면 정녕 수원은 울산을 잡을 방법이 없을까요?
그나마 조금 생각해 봤는데 울산은 수원이 분명히 또 3백으로 내려앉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나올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윤빛가람 남고 다 올라가 이런 것도 가능해요. 그 상태에서 수원은 분명히 계속 수세에 몰릴 텐데 이거에 대한 역압박을 좀 빠르게 펼쳐야 된다고 봐요. 우리가 공을 뺏어서 올라갈 때 상대가 분명히 김태환 선수 올라가고 그 뒷공간에 자리가 빌 거란 말이죠. 그래서 한의권 선수가 투입된 것 같아요.
네.
이 공간, 이 빈 공간을 빠르게 선점하는 게 오늘 경기에 그나마 수원이 노려볼 수 있는 공격 패턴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닥터스트레인지가 4만 몇 번을 돌려도 졌다고 하지만 그래도 홈 어드밴티지라는 게 있을 테니까 네, 다 같이 수원이 이기길 바라는 마음으로 경기 함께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경기 보시죠.
보시죠. 편하게 봅시다.
네.
네, 편하게.
예, 경기는 네, 역전패입니다. 역전패. 3대2로.
텔레스코 역전패.
예, 어떻게 보셨습니까?
진짜 너무 깊게 아쉽긴 한데요. <laughs> 잘 싸웠어요. 예. 저는 오늘 대참사가 일어나지 않을까 했거든요. 아, 울산 졸라 세다 막 이래갖고 한 4대0 5대0도 생각을 하고 나왔는데 의외로 잘 싸웠어요.
네.
또 리드하고 있었잖아요. 또 잘 싸웠는데 참 못 버틴 거는 너무 아쉽죠.
네네.
실수에 의해서 못 버텼으니까.
네.
그래서 아, 역시 우리는 강팀이 아니구나. 실수가 잦다 이런 생각도 느꼈는데 또 그만큼 불운했어요. 홍철 선수가 후반전 초에 부상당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울산이 교체로 들어오면서 그때부터 수원이 막 어수선하고 중심을 못 잡아주고 선수들이 그러면서 이제 팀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졌는데 그게 아쉽고 또 실점 다음에 한의권 선수라도 있었으면은 계속해서 빠르게 역습해서 벗겨내고 할 수 있었거든요.
네.
한의권 선수 그동안 다르게 오늘 굉장히 잘했어요.
잘했죠.
근데 또 부상을 당해서 그것도 부상도 전반전에 당한 부상이잖아요.
네네네.
참 이런 불운이 같이 겹쳐서 좀 아쉬운 경기를 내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네.
예.
근데 한편으로는 울산이 교체를 하고 나서 또 골을 넣었잖아요. 반대로 말하면은 저희는 상대가 교체를 통한 전술 변화를 했을 때 너무 무방비하다는 거예요. 울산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이 두 명이나 교체되면서 바로 진짜 전략이 달라지면서 추가골을 넣었는데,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 김도훈 감독이 준비를 했다는 얘기거든요. 혹시라도 우리가 지고 있는 상황이 됐을 때 이 선수가 들어갔을 때는 어떻게 전술 변화를 가져가겠다. 근데 반면에 수원은 리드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우리가 경기를 이끌고 가겠다라는 그런 전술이 부족하지 않았나, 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거는 개인적으로 생각해보는데 이길 거라는 거는 시나리오에 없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리드하고 설마 그것도 2대 0으로 리드를 하고 있는 상황은 안중에 없었던 것 같아요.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어쨌든 저희가 항상 수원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plan B, C가 없다라는 얘기를 매번 하잖아요. 몇 년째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여실히 잘 드러났다. 그리고 후보 선수들의 depth가 확실히 얇다. 강팀이 아니다. 뭔가 게임을 바꿀 만한 선수들이 없다. 예, 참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 점이.
예, 뭐 안 그래도 중계 내내 중계진에서 이청용 선수만 얘기 막 했었거든요.
예.
우리 홈인데도 참 그만큼 수원에 대표하는 이제 스타가 없구나라는 것도 좀 마음이 아프게 다가왔고, 근데 그럼에도 잘 싸웠어요. 오늘 정말 크게 질 줄 알았는데 잘 싸웠고, 뭐 다음 경기가 또 기대는 됩니다. 우리가 좀 운이 나쁘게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랑 초반에 연달아 붙었잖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운이 좀 없었다는 생각이 들고, 하지만 또 다음 경기마저 우리가 진다면, 예, 저는 큰형님이라도 좀 집에 가셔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큰 결단해야죠, 이제. 예.
왜냐면 선수들 지금 패배의식이 굉장히 깊게 자리 잡고 있을 거예요.
네.
왜냐면 계속 지죠. 우리는 안 되나? 뭐 아니면 내 동료를 못 믿고, 아 우리 감독님 못 믿고, 아 이 전술로 안 되나? 또 이런 생각이 좀 부정적인 생각으로만 선수단을 가득 찰 텐데, 이런 심리적인 것도 좀 잘 극복을 좀 시켜줬으면 좋겠어요. 분위기 쇄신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작년에 저희가 또 울산, 전북 만나면서 대패하면서 기존에 준비해왔던 노빠꾸 축구를 폐기했는데, 사실 이번에도 만약에 다음 경기 인천한테 마저 진다면 또 작년과 같은 과오를 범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지금 축구마저 폐기를 했을 때 과연 대안이 있을 것이냐, 암담합니다 진짜.
그래도 그런 해법을 찾는 거는 팬이 아니라 감독님이자 뭐 코칭 스태프들이 하는 거니까요.
네.
잘 해법을 찾아서 다음 경기부터는 조금 쭉쭉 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경기력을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그나마 작년보다 또 지난 경기보다 좋은 경기가 나와서 그나마 좀 고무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지금과 같은 경기를 90분 내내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좀 전략이 필요할 것 같고, 아 진짜 저희가 이제 함께 집관할 수 있는 날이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는데, 아니 둘이 좀 이기게 좀 해줘라 좀.
이 영상도 못 쓰게 할 거예요 지금? 예?
좀 이기게 해줘.
전북전도 못 썼잖아요, 영상.
아, 못 썼죠. 아, 진짜 너무 좀 가슴이 아픕니다. 예.
그래도 뭐 지금 뭐 선수단 향해서 과도한 비난은 좀 자제해 주시고요.
네.
그래도 조금 더 기대를 갖고 희망을 갖고 다음 경기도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어떤 영상으로 되돌아올지는 또 모르겠는데 지금 계속 직관만 하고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알찬 영상을 좀 더 찍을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네.
여러분들도 항상 지켜봐 주시고, 여러분들 아시죠? 항상 구독과 좋아요는 노빠꾸.
노빠꾸.
안녕.
안녕.